자, 2021년 2월 21일 일요일 타이슨의 단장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후습니다. 원악마 차림 갈게요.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 예. 아, 이 전적이 훌륭하네요. 자, 예, 마 한번 진출 면포하고요. 예, 정형으로 잘 두십니다. 예, 중앙에 병 한번 열고, 예, 마진출. 다시 한번 마진출. 기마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상이 나왔네요. 이 사 한번 올려볼까요? 이 상대가 이 아직 그 파악이 이제 안 되는데 이 공격을 이제 할까? 이 수비를 이제 할까? 자, 사를 이렇게 올렸다는 거는 그렇습니다. 이 수비 이제 하겠다. 자, 그런 전략이 좀 강해 보이죠? 자, 저도 뭐 급하지 않고 차분하게 그 형태 잡고 가겠습니다. 예. 자, 이 병도 한번 올릴 필요가 있고요. 예. 자, 다시 한번 올리고. 아, 여기요. 자, 이 사 한번 닫고요. 자, 이 형태 잡고 가겠습니다. 지금 뭐가 있냐면요. 포가 넘고, 아, 그런 식으로. 자, 올릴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 가는 수단이 있고요. 자, 이 선택입니다. 자, 합병하고. 아, 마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 겹만 이제 가고, 모양 잡고 이제 이 두겠다. 자, 그런 전략이 좀 엿보인데요. 자, 병 한번 올리고, 자, 이 합병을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런 전략인데요. 자, 차를 한번 씌운다는 뜻도 좀 되고요. 그런 식으로. 자, 이 상이 그 나가도 이 괜찮아 보입니다. 자, 상이 나가고, 이 잡으면은 그 면포가 그 차를 걸면은 이 하나 들어간대요. 자, 상으로 이제 하겠습니다. 자, 상이 그 나가서, 자, 이 합병 이제 하겠다. 자, 이런 이렇게 모양도 이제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이 도움이 많이 되죠. 네. 자, 이 합병 이제 한다는 얘기고요. 자, 이 상으로 치고 막아 나가서 그 양득을 좀 해보자. 이 그런 전략이 좀 숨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느낌적으로 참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건 이제 한 수가요. 자, 차후에 이 상장 이제 맞는 거 조심 이제 할 필요가 있고요. 아, 미리 갈수 이제 하시긴 했는데, 자, 포가 넘는 수가 눈에 이제 가는 자리입니다. 네, 자, 좋아요.
자, 손에 이제 안 보기 위해서 이 상대분도, 자, 마가 이렇게 빠진다. 자, 또는 차가 다시 이제 간다. 음? 자, 간결하게 취하면은 뭐 문제가 있을까요? 잡을 때 잡고, 이 마가 그 잡을 때, 자, 상장군에, 자, 마루 이제 받을 때 이제 하나 들어간다. 그 이해가 이제 가십니까? 그래서요, 이 잡을 때요, 잡을 때, 포로 취하는 게 이 정수로 이제 보입니다. 자, 이 잡아요. 이 잡아요. 아, 그냥 그 잡지 말고 이 미는 수도 한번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었는데, 자, 지금은 이 설명 드렸죠. 이 마루 취하면은 이 악수가 작용됩니다. 자, 포로 취하는 게 이 정수고요. 자, 제가 이 득을 좀 봤죠? 아, 대차한다. 아, 뭐 안 받기도 좀 이상합니다. 자, 이 받아주고요. 자, 이 넘는 정도. 자, 이제는 이 상대 차가 안 나오면요, 이 제가 이 병 한번 올려서 그 사선 자리 가서 이 수를 좀 내보자. 자, 그런 전략이 좀 있는데요. 아, 지금 이게 나옵니다. 자, 아낌없이 한번 밀어주겠습니다. 자, 쭉 빠질까요? 아, 예, 좋습니다. 자, 포 이제 안 넘기가 좀 이상하죠? 그 자리에 와서 득을 좀 보겠다. 자, 포로 이거 마 한번 때리겠습니다. 이 그런 전략이 좀 엿보인데요. 자, 그냥 이 모른 척하고 이 합병, 삼합병 이제 하고요. 자, 이거 치면은 이 저한테 좀 계획이 있는데요. 아, 그런 식으로 둔다. 자, 이거 잡아달라는 뜻이죠. 자, 이 마루 이거 잡아달라. 이 또는 포로 한번 잡아달라. 자, 그때 이거 한번 치겠다. 지금 물론 그 상을 그 잡는 수단이 참 좋긴 한데, 이 그거보다 그 차가 이제 가는 게 좀 더 깔끔해 보인대요. 자, 이거 때리면은 이 면포로 이거 잡는다. 자, 그래서 이 차가 이제 올라서려고 그랬는데, 자, 이 수고했습니다. 자, 타이슨의 단장기 시간입니다. 자, 선수입니다. 원앙 마차림 갈게요. 상대분 기마 후수 이런 분입니다. 자, 상대 기마 쪽에 조를 열고, 네. 아, 기마가 나왔습니다. 예, 마진출. 구기마 형태죠. 자, 면파하고, 자, 이게 좀 잘못된 게 뭐냐면요. 자, 면포가 이 빠르게 차를 씌우면은 좀 곤란하다. 예. 자, 이 자체가 너무 이게 안 좋죠. 자, 차가 이 빠르게 나가서 이 공격하는 이 패턴이 이 생각 이제 나고요. 자, 일단은 이 마 한번 나가고, 자, 장군 치면은 이 포로 이제 받겠습니다. 자, 그런 전략이고요. 아, 이 멱을 이렇게 막고, 자, 제 말을 걸었네요. 면포하고요. 그 상이 나온다는 얘기인가요? 아, 여기 묶인 거 이제 풀기 이제 위해서. 자, 이 나가면 어떨까요? 예, 한번 나가보죠. 아, 중포로 이제 운영을 좀 해보겠다. 이 전략이 참 좋네요, 이분. 자, 이 졸 한번 열고. 아, 궁을 튼다. 좋은데. 그 상이 나가서 이 병 한번 치겠습니다. 자, 이 물어볼까요? 아, 차를 걸었죠? 자, 이 자리 가는 게 일단은 그 일감이고요. 자, 이런 자리도 이 생각 이제 할 수가 있고, 이 살을 이제 건다. 자, 일단은 이 자리 한번 가겠습니다, 저는. 그 대차 이제 하겠다고요. 자, 지금 타이밍에 한번 강렬하게 치고요. 그렇습니다. 이 차가 이제 빠진다는 얘기고요. 그 대차 이제 안 됩니다. 그런 식으로. 자, 이 포를 이제 걸면은 이 마 이제 어떻게 합니까? 자, 이수가 이제 눈에 가는 자리죠. 자, 이 차가 있어가지고 좀 곤란하죠. 자, 이런 식으로 가면은 마가 이 빠집니까? 자, 마가 이 빠지면은 이 포를 취하겠습니다. 아, 이 단순하지가 않네요. 자, 이 보겠습니다. 이 상이 그 차를 또 지키고, 자, 한번 보죠. 이 재밌는 모양이 좀 나왔는데, 자, 지금 그 대응수 이게 안 나오면은 이 외통입니다. 차장군에. 그 이쪽 차로 이게 취하면은 이 포도 잡고요. 이 잘 두셔야 돼요, 여기서도. 아, 지금 그 한가하게 그거 잡을 때가 이제 아니죠. 자, 차가요. 이 말을 그 취하고 외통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자, 타이슨의 단장기 시간입니다. 자, 후수입니다. 원앙 마차림 갈게요. 자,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 기마가 나왔습니다. 예, 마 한번 진출. 아, 그렇게 하고, 예, 좋아요. 면파하고.
자, 이 장군 한번 칠까요? 아, 국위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냥 그 무난하게 두겠습니다. 자, 마가 이제 나가고요. 그 다시 한번 진출. 아, 국위마 공격형이다. 좋은데요? 자, 이 열고 한번 더 볼까요? 열고 이 도도 이제 가능해 보인데요. 보겠습니다. 아, 옆으로. 그 차가 이 빠진다는 뜻이죠? 자, 올려볼까요? 상이 나와서, 자, 일리가 있습니다. 자, 다시 올리고, 압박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계속 이제 압박을 이제 한다. 자, 계속 이제 올리고. 아, 이분 참, 이 노하우가 좀 있어요. 이 두시는 게. 자, 한번 이 띄워볼까요? 자, 이 포가 이 빠르게, 넘는다. 이 그런 전략인데요. 예. 자, 올리면 어떨까요? 이 대차 이제 붙습니까? 자, 이 상이나 이거 가볍게 한번 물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뒤로 이제 빠지면 그만이죠. 그렇죠. 그 정도 이 두면 이제 맞겠죠. 아무래도. 자, 이 궁 한번 내리겠습니다. 야, 이 상으로 이거 잡겠습니다. 이 그런 전략이 좀 엿보인데요. 자, 이 좋아요. 자, 이 차 한번 쫓고, 자, 어떤 식으로 이제 가겠습니까? 그렇죠? 아, 자, 이 받아주고요. 자, 상이 그 가서 이 곁상 이제 그 간다. 이 그런 전략인데요. 자, 이 빠르게 이 곁상 이제 한번 가볼까요? 자, 차결 확보. 자, 일단은 여기 상대 5선 자리가 눈에 이제 가는 자리죠. 음? 아, 이게 좀 잘못된 게 뭐냐면요. 자, 포로 그 기마치는 수가 있고요. 자, 잘 두시다가 그 여기서 좀 살짝 좀 실수가 나오죠. 이 포 잡아도 이제 괜찮아 보이죠? 자, 또 이 장군이 이게 성립되고요. 자, 이 수고했습니다. 자, 이걸로 오늘 타이슨의 단장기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